인천 미추홀구 소재의 한 요양원에서 직원들에게 장기자랑과 종교 행사 참여를 강요한 행위가 정부로부터 직장 내 괴롭힘 판정을 받았습니다. 고용노동부는 해당 시설에 과태료를 부과했으며 인천시는 관내 사회복지시설에 긴급 공문을 보내 재발 방지를 지시했습니다. 직장갑질119 온라인 노조는 보건복지부와 지방자치단체의 사회복지시설 특별감독과 전수조사 등 방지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직장갑질119 온라인 노조가 21일 공개한 보도자료를 보면 고용노동부 중부지방고용노동청은 인천 A요양원 대표 B씨의 행위가 근로기준법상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한다고 판단해 과태료를 부과했습니다. B 대표가 이의를 제기하지 않으면서 과태료 처분은 최종 확정됐습니다. 조사 결과 A요양원의 B 대표는 2024년 5월 자신이 장로로 있는 교회의 창립기념 예배에 무교인 직원과 타 종교 신도들까지 강제로 참여시켰습니다. 또한 매일 아침 조회 시간마다 체조라는 명목으로 특정 가수의 댄스 공연 연습을 시켰습니다. 특히 지난 2024년 12월 열린 한마음 축제를 앞두고는 대상을 받아야 한다며 매일 아침, 점심, 퇴근 전 춤 연습을 강요했습니다. 심지어 오후 9시까지 연습을 시키면서도 추가 수당을 지급하지 않았고 행사 당일에는 연차를 사용해 참여할 것을 압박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과정에서 시설 측은 시설 주관이나 관련 행사에 무조건 참여해야 하며 심야에도 근로할 수 있다는 내용의 근로계약서와 정보 누출이나 단체 행동 선도 시 즉시 해고를 원칙으로 한다는 등의 독소 조항이 담긴 서약서 작성을 강요했습니다. 사건이 공론화되자 인천시는 최근 관내 사회복지시설에 직장 내 괴롭힘 근절 관련 강조사항 안내 공문을 발송했습니다. 인천시는 공문에서 특정 종교활동 요구, 업무상 무시 배제, CCTV 오남용 등을 주요 괴롭힘 사례로 명시하고 전 직원이 예방교육을 이수하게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온라인 노조 사회복지지부 박유빈 지부장 직무대행은 복지시설에 대한 관리와 운영 책임을 다할 인천시가 문제의식 없이 직원 동원 장기자랑 행사를 한 게 가장 큰 문제라며 보건복지부는 전국 17개 광역자치단체에 방지대책 마련을 명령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장기자랑 강요로 논란이 된 한마음축제 행사는 인천시와 인천노인복지시설협회가 지난 2024년 12월 개최했다고 시가 보도자료를 냈으며 시장도 축하 영상을 보낸 바 있어 지방자치단체 차원의 전수조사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김기용 노무사는 이번 처분은 행사에서 장기자랑을 강요하는 행위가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한다는 점을 분명히 보여준 의미 있는 결정이라며 이를 계기로 사회복지시설의 위력적인 조직 문화가 개선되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직장갑질119 온라인 노조는 2026년을 사회복지시설 악습 근절의 원년이 될 수 있게 보건복지부와 지자체의 특별감독과 사회복지시설 대상 전수조사를 촉구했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